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칠일 금요일 아주모닝 이화선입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어제 퇴근길 국민과의 대화의 일환으로 서울 광화문 인근 호프집을 방문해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선 후보 당시 퇴근길 시민들과 소주 한 잔 나눌 수 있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공약한 바 있는데요. 최근 최저임금, 근로시간 주 오십이 시간제 등에 따른 논란이 큰지라 현장의 반응을 듣기 위한 행보로 분석됩니다. 문 대통령은 구조적 개혁은 참 힘들지만 정착이 되면 우리 전체에게 도움이 된다고 말하며 어려움을 호소하는 자영업자를 위해서는 지원책을 적극적으로 보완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BMW 차량 주행 중 엔진 화재 사고 문제가 불거졌었는데요. BMW 측이 자발적 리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리콜 확정된 차량은 마흔두 개 차종 십만 육천여 대로 국내에서 이뤄진 수입차 리콜 가운데 최대 규모입니다. 자, BMW 측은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결함으로 불이 났다며 리콜 계획을 밝힌 건데 사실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 문제가 제기된 것에 비해 늑장 대응이 아니냐는 비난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자, 안전 운행, 운전자만의 몫은 아니죠. 제조업체의 신속한 움직임 기대해봅니다. 네, 중복인 오늘도 역시 찜통더위가 기승입니다. 연중 가장 무덥다는 삼복 중에 중복인데요. 사실 매일같이 삼복과 같은 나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 옆에 보이시는 화면, 서울 남산에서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한 서울 시내의 모습입니다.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지 않습니까? 네, 주말에도 폭염과 열대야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더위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수분 보충은 필수인 거 모두 아시죠? 자, 덥지만 활기찬 금요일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오후 아주 이브닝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